음, 저 차가 저 차 혹시 나갈지도 모르니까 잠깐 양보했는데 계속 일 차로 돌고 있습니다. 옳지. 나는 그래 이 차로 돌면 돼요. 이 차로 가는데 여기서 지나쳤어요. 지나쳤어요. 아니, 저기서 못 나오잖아요. 나가려고 그러면 미리 나와서 해야 되죠. 미리 우측 깜빡 켜고 이 차로 나와서 한 칸 한 칸 해서 했는데 저 일 차로 계속 돌다가 그러다가 빠져 지나쳤어요. 여기서 못 가요. 못 가요. 갈 줄 알았죠. 근데 여기서 깜빡 킨과 동시에 여기서 어떻게 나와요? 여기 걸리잖아요. 아니, 이미 지나친 차가 쳐서. 그리고 저 깜빡이 좀 보이나요? 저 깜빡이 보이겠습니까? 저 조그만 거? 안 보이죠. 뭐가 갑자기 푹 들어서 날 때렸어요. 거의 구십 도로 내려서 때렸습니다. 근데 보험사에서는 뭐라 그러냐? 육십 대 사십이래요. 아니, 왜 육십 대 사십이에요? 네, 그들 책자에 그래 돼 있습니다. 그들의 책자 여기요. 이렇게 돼 있어요. 이거 보세요. 이게 육십 대 사십이에요. 보험사에서는 자, 이렇게 돕니다. 도는데 저 차가 나가다 일어났을 때 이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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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노란 차 육십, 빨간 차 사십이에요. 아니, 이거는 그래도 나가는 데서 미리 보이죠. 미리 보이는데 이것은 깜빡이를 미리 켜고 앞에서 미리 보이는데도 양보 안 해준 것을 전제로 하는 거 아니겠습니까? 그렇더라도 저것은 육십 대 사십이면 억울하죠. 예. 이, 이 그림표, 이게 보험사의 회전교차로의 기본입니다. 재심의 갔더니 재심의는 어떻게 나왔을까요? 블박차, 청구차 블박차입니다. 아, 일 차로에서 이 차로로 진로 변경하는 청구 차량을 예견할 수 있다? 인식 가능하다? 양보 회피 가능성이 있었다? 와, 오, 저렇게 저렇게 갑자기 튀어나오는 차를 예견 및 인식 가능성이 있기 때문에 양보 및 회전 피한 가능성이 있다. 그래서 육십 대 사십이다. 여러분들은 피할 수 있습니까? 저게 아니, 일 차로에서 나갈 수 있죠. 나갈 수 있는데 근데 일 차로 나가는 차는 어떻게 해야 됩니까? 미리 우측 깜빡 켜고 나 차로 변경합니다. 일 차로에서 우회전하려면 어떻게 돼? 일 차로 이 차로 나갔다 이 차로에서 우회전해서 나가야 되잖아요. 아니, 근데 여기서는 그냥 그냥 바로 가다가 지나쳐서 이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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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플러스 달렸고 이거 지나쳐서 백 꺾으면은 아, 이건 거의 구십 도 꺾었는데 저를 어떻게 저걸 얘기해서 운전해야 되나요? 저럴 때 양보해줘야 되나요? 저희 피한 가능성이 있나요? 분심위는 자기들 이 파란 책에 끼워 넣어서 육십 대 사십이라는 경향이 상당히 강합니다. 또 분심위 변호사님들도 이 책에서 자유롭기가 쉽지 않습니다. 깜빡이 켠과 동시에 꺾어 들어오는 거 에이피대가 해서 안 보였을 텐데 어떻게 피하나요? 설령 보인다 하더라도 늦지요. 너무나 당연한 백 대 빵이라는 의견입니다.